혈액 검사를 통해서 15년에서 20년 뒤에 내가 치매에 걸릴 위험도가 얼마나 되는지를 예측할 수 있는 그런 검사입니다. 치매 예방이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바른신경외과 김도연 원장입니다. 오늘은 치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환자분들이나 보호자분들이 워낙에 궁금해하시는 병이시기도 하고 상당히 유병률이 높은 병이라서 한 통계에 따르면 우리나라 65세 이상 인구에서 약 8% 정도가 치매를 진단받아서 앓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 이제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한다든지 여러 가지 생활 습관의 변화들로 인해서 젊은 분들도 조기 치매나 알츠하이머를 진단받는 경우가 있어서 치매 예방이나 치료, 그리고 치매 증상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치매란 한마디로 뇌의 인지기능에 장애가 생기는, 그러니까 뇌 기능에 문제가 생겨서 인지기능에 장애가 생기는 질환을 통칭해서 말하는 것인데, 이 치매는 원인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치매를 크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갑상선 호르몬이나 혹은 뇌혈관 질환, 뇌종양과 같이 뭔가 명확한 원인에 의해서 2차적으로 발생되는 치매가 있고, 알츠하이머나 이런 뇌 퇴행성 병변에 의해서 발생하는 치매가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어떤 특정한 질환에 따른 2차적으로 발생한 치매의 경우에는 보통은 그 질병을 치료하게 되면 치매 증상도 좋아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완치율이 비교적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 치매 환자의 60%에서 70% 정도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알츠하이머 치매인데요. 알츠하이머 치매의 경우에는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뇌 속에 어떤 일종의 노폐물 같은 단백질이 쌓여서 뇌의 인지기능을 가져오는 것으로서, 알츠하이머 치매는 다른 2차성 치매와는 달리 현재까지는 완치가 불가능합니다. 현재 나와 있는 치료법들도 완치의 목적보다는 증상을 완화시키거나 치매의 진행을 늦추는 용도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치매는 단기 기억 장애가 가장 흔한 초기 증상인데요. 예를 들어서 몇 시간 전에 있었던 일을 기억을 못한다든지, 이러한 내가 방금 전에 어떤 행동을 했는지 기억을 못한다든지, 이런 단기 기억 장애로 맨 처음에 시작을 해서 증상이 점점 악화되면은 인지기능 자체가 문제가 되기 때문에 기본적인 상식에 대한 질문에 대답을 못한다든지, 일상생활에서 다른 사람과의 의사소통이 전혀 불가능해지는 그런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치매 자체가 뇌 전반적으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전두엽이나 뇌의 다른 부위에 영향을 줘서 폭력적인 성향이 나타난다든지 환자분의 성격이 변한다든지 이런 다른 부가적인 증상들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사실 환자분들이 특히 젊은 환자분들은 이제 건망증으로 치매가 많이 걱정된다고 오셔서 검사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건망증과 초기 치매 같은 경우에는 증상만 가지고서는 사실 구별하기는 어렵긴 합니다. 하지만 저희가 여러 가지 종합적인 판단을 하는데, 일단 첫 번째는 환자의 나이입니다. 나이가 젊은 분이 깜빡깜빡 한다고 해서 그분이 치매라고 보기에는 아무래도 치매라는 것은 퇴행성 질환이기 때문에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유병률이 높기 때문에 치매가 아닐 가능성이 일단 높고요. 그리고 저희가 MRI나 다른 혈액 검사를 통해서 혹시라도 기억 장애의 원인이 될 만한 요소들을 검사를 해보기 때문에 그러한 검사 결과를 토대로 기억 장애인지 치매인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고, 또 가장 중요한 것은 치매는 근본적으로 점점 진행을 하지만 건망증이나 단기 기억 장애는 금방 회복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경과를 두고 지켜보면은 이 환자분이 건망증인지 혹은 치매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치매는 사실 현재 현대의학에서 완치의 개념의 치료약이 아직 개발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예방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사실 치매를 조기 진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최근에 간단한 혈액 검사만으로 치매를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이 우리나라에서 개발이 되었는데 바로 알츠온이라는 검사입니다. 이 알츠온이라는 검사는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알츠하이머 치매의 어떤 원인이 되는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단백질, 일종의 뇌 노폐물이 쌓이는 것인데, 그 베타 아밀로이드가 올리고머화 진행이 됐을 때 뇌에 안 좋은 영향을 주게 되는데, 그 베타 아밀로이드의 올리고머화된 정도와 정량을 비교해서 정상인에 비교해서 치매 발생 위험도를 예측하는 그런 검사입니다. 이 치매 유발 단백질의 경우 그간의 연구를 통해서 치매 증상이 나타나기 약 15년 전 혹은 20년 전 정도에 아주 장시간에 걸쳐서 이 단백질이 뇌에 영향을 주는 것으로 나타나 있기 때문에 젊은 분들도 알츠온 검사를 통해서 만약에 치매 위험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나면은 미리 예방을 하거나 혹은 대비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알츠온 검사의 경우에는 반드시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하는 검사가 아니라 현재 증상이 없더라도 미래에 나타나게 될 치매 위험도를 평가하는 그런 검사입니다. 이 알츠하이머 치매의 경우에는 우리가 현재 완치를 시킬 수는 없지만 조기에 진단되는 경우에는 여러 가지 약물을 통해서 증상을 호전시키거나 진행을 늦출 수 있기 때문에 조기에 진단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저희 바른신경외과에서는 현재 이 알츠온 검사를 통해서 환자분들의 치매 위험도를 미리 예측할 수 있게 검사해드리고 있고, 치매라고 하는 것은 한 가지의 검사만으로 진단되는 것은 아니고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알츠하이머 치매뿐 아니라 여러 가지 다른 원인으로 인한 2차적 치매도 있기 때문에 알츠온 검사와 다른 2차적인 원인이 될 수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는 피검사들, 그리고 머리 MRI와 뇌혈관 MRI를 통해서 종합적으로 환자분의 뇌 건강 및 치매 발병 위험도를 예측해드리고 있습니다. 알츠온 검사를 하게 되면 결과를 크게 세 단계로 구별하게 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저위험도 단계고, 두 번째는 경계성, 세 번째는 고위험 단계인데요. 물론 다른 검사도 종합해서 봐야 되겠지만 저위험 단계이고 환자분이 치매 가족력이 없는 경우에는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물론 다른 검사나 이런 결과에서 만약에 치매의 위험성이 있다면은 추가적인 검사가 필요하겠지만, 일반적으로 알츠온에서 저위험도인 경우에는 3년에서 4년 후에 추적 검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계성의 경우에는 환자분의 나이와 MRI 판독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만약에 환자분이 치매 고위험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되면은 1년 후에 한번 검사를 다시 해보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1년 후에 검사해서 괜찮다면은 그때는 검사 간격을 늘려서 3년이나 5년 후에 다시 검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이제 알츠온에서 고위험도로 평가된 환자분들인데요. 알츠온에서 고위험도로 평가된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다른 증상이 없더라도 1년 후에 머리 MRI나 알츠온 검사를 다시 한번 시행해 보시는 것이 좋고, 만약에 알츠온 검사에서도 고위험군이면서 현재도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치매 증상을 완화시키고 진행을 늦출 수 있는 현재 나와 있는 여러 가지 약물 치료들을 병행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치매 약물 치료를 하게 되면 현재는 아리셉트라는 약물을 저희가 가장 많이 전 세계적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인지기능이 조금 향상이 되고 환자분의 치매 진행 속도를 조금 늦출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약물 치료만으로 되는 것은 아니고 여러 운동이라든지 인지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여러 활동을 병행하셔야 되지만, 기본적으로 알츠온에서 고위험군이고 치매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아리셉트 약물을 처방하셔서 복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 최근 들어서 여러 다국적 제약사에서 베타 아밀로이드 레벨을 낮추고 혹은 제거하는 용도의 여러 가지 치매 치료제, 완치를 목표로 한 치매 치료제들이 임상시험에 속속 들어가고 있는데요. 사실 이러한 치료제들의 가장 근간이 되는 이론이 베타 아밀로이드가 알츠하이머 치매의 유일한 원인이다라는 유명한 논문이 있습니다. 2006년도에 발간된 논문인데 그 논문을 바탕으로 해서 이 치료제들이 개발되고 있었는데 작년이죠. 작년 6월 정도에 굉장히 충격적으로 이 논문의 일부가 조작됐다는 그런 보도가 있었고, 실제로 그 논문을 주관했던 여러 연구원들이나 혹은 논문을 발간한 주최 측에서 조사를 한 결과 일부 내용의 조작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베타 아밀로이드가 알츠하이머 치매와 연관이 없다 이런 의미는 아니고요. 베타 아밀로이드가 알츠하이머 치매의 중요한 원인이긴 하지만 베타 아밀로이드만을 제거한다고 해서 치매가 완치되거나 그렇지는 않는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여전히 베타 아밀로이드가 굉장히 알츠하이머 치매에서 주요한 원인이자 알츠하이머 치매의 기전을 밝히는 데 주요한 물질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서는 이러한 베타 아밀로이드를 타겟으로 해서 치매를 완치시키기 위한 노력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런 기전을 바탕으로 해서 완치를 목표로 한 치매약들이 개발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 환자분들이나 보호자분들께서 좀 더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치매 예방과 치료, 그리고 전반적인 환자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치매에 대한 내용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치매는 아직까지 완치할 수 있는 치료제가 없는 만큼 조기 진단을 통한 예방이 중요하기 때문에 환자분들께서 유념하시고, 만약에 조금이라도 증상이 있거나 혹은 증상이 없더라도 치매 위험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병원으로 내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